어디로 들어갔는지 모르겠지만 청벌레 알을 낳을 나비가 날아들지 못하게 철망을 씌웠는데 들어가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들어간 후 밖으로 도망을 나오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틀림없이 이 나비들이 알을 낳았을 테니까 시간이 가면 여기도 청벌레 피해가 예상됩니다. 지난 6월 12일 철망을 씌우지 않고 유황을 뿌리면서 키운 양배추를 수확했는데 철망 속에 있던 양배추는 크기가 조금 작아서 더 키우기로 했습니다. 열흘 만에 양배추가 제법 더 많이 커졌습니다. 이번 주말에는 이것도 다 수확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오늘은 6월 25일 1950년 북한 공산괴뢰군이 새벽 4시에 갑자기 남침을 하여 동족상잔의 비극을 일으킨 6.25 사변이 시작된 날입니다. 저희 큰아버지는 그 전쟁에 참전하여 전사하시고 말았고 저희 아버지도 참전용사입니다. 시렁나무 언덕에서 텃밭놀이도 하고 정원도 가꾸고 있는데 이 모든 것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피 흘려 나라를 지켜주신 순국선열의 덕분입니다. 오늘은 새벽에 잠깐 순국선열에 대한 묵념을 하고 정원일을 시작합니다. 2주 전에 철망을 씌우지 않고 유황을 뿌려 키운 양배추를 수확했는데 오늘은 철망을 씌워 키운 양배추를 수확해야 되겠습니다. 우선 철망을 고정한 케이블 타이를 자르고 철망을 걷어내야 되겠죠. 어우, 이만하면 아주 잘 커진 거죠. 제 손보다 큽니다. 알이 꽉 찼습니다. 요거는 약간 작지만 꽉 찼네요. 청벌레 피해도 없고 다행히 잡초도 그렇게 심하게 나지 않아서 괜찮았습니다. 비닐을 덮으씌워서 잡초와 잡초 씨앗을 다 삶아버리면 내년에는 잡초 걱정 없이 철망을 쓰면 청벌레 없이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수확을 해보겠습니다. 작년에는 7월 9일에 수확했는데 올해는 2주나 앞당겨 수확합니다. 따지고 보면 그렇게 차이가 나는 것이 아니군요. 작년보다 1주 먼저 심었는데 2주 먼저 수확하는 것이라 생육기간으로 따지면 1주 차이입니다. 밑둥을 칼로 잘라내고 결구 바깥의 겉잎들은 모두 칼로 잘라냅니다. 이쪽의 양배추 9포기는 결구도 잘 형성되어 크기도 좀 크고 모두 비슷한 크기로 자랐습니다.
여보!
어?
지인들한테도 하나씩 드려요.
알았어. 준비. 한 덩어리씩 가져가셔야죠. 자, 하나 받으세요. 제법 크기도 크고 크기도 좀 균일하게 크고 아주 철망 속에서 농사가 아주 잘 되었습니다. 남아있는 잔해는 닭장에 갖다 주면 되겠습니다. 원래도 부직포 화분을 비닐로 덮어서 안에 잡초와 잡초 씨앗을 푹푹 삶아버리고 모두 철망을 쳐서 청벌레 피해가 없이 깨끗한 양배추가 클 수 있도록 해보아야 되겠습니다.